여러분은 영화 보는 것을 좋아하십니까? 저는 영화관에 가서 영화 보는 것이 굉장히 큰 취미 생활 중에 하나인데요. 최근에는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한동안 영화관을 찾지 못하다가 이제 조심스럽게 다시 영화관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주로 이제 혼자서 영화를 <laughs> 많이 보는데요. 같이 볼 사람이 없어서 그런 게 아니라 집중해서 보기 위해서 이제 혼자서 영화관을 많이 찾곤 하는데, 최근에 영화관에 갔을 때 영화관에 아무도 없이 저 혼자서 영화를 보게 된 경험이 두세 차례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참 코로나 때문에 사람들이 공공시설에 많이 안 오는구나 이런 생각을 하기도 했지만, 사실 생각해 보니까 저는 이렇게 마치 영화관을 제가 통째로 빌린 것처럼 혼자 영화를 보게 된 경험이 종종 있었습니다. 이것은 아마 제 개인적인 영화 취향이 흥행작과는 좀 거리가 있기 때문인데요. 영화에는 스릴러, 미스테리, 액션, SF, 판타지 등등 여러 가지 장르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도 사람들의 주목을 끄는 흥행작들은 주로 스케일이 아주 크고 규모가 크고 볼거리가 다양하고 또 굵직굵직한 사건들을 중심으로 해서 기승전결이 뚜렷하게 긴장감 있게 전개되는 이런 영화들이 대부분입니다. 반면에 저는 되게 고요하고 처음부터 끝까지 굉장히 그냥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듯한 드라마 장르의 영화를 아주 좋아합니다. 이런 드라마 장르의 영화에는 평범한 삶을 조명하면서 그 안에서 벌어지는 아주 일상적인 일들을 통해서 이 인물들의 자연스러운 감정이나 느낌을 전달하는 영화가 참 많습니다. 대단한 인물이나 극적인 사건들이 나타나진 않지만 그 안에서 누구나 한 번쯤은 경험해 봤을 것 같은 상황들, 나도 느껴봤던 것 같은 감정, 그 고민들을 마주하면서 오히려 그 평범함으로 인해서 저는 더 크게 기뻐하기도 하고 슬퍼하기도 하고 또 안타까워하기도 하고 감격스러워하기도 합니다. 성경 안에는 영화로 만들려고 하면 어마어마한 대작으로 이제 구성할 수 있는 많은 사건들과 또 비범한 인물들이 많이 등장을 합니다. 반면에 그저 흘러가듯 사라지는 이름들도 있죠. 특별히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족보를 다루고 있는 본문들은 더욱 그렇습니다. 누구는 누구를 낳고 누구는 누구의 아들이고 누구는 누구의 아버지고 하는 이 족보를 읽으면서 그 한 사람 한 사람의 삶에 다 집중하기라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저는 오늘 이 스쳐가는 많은 이름들 중에서 한 사람의 삶에 한번 주목해 보려고 합니다. 그 사람의 이름은 바로 에녹입니다. 사실 에녹은 스쳐가는 사람치고는 꽤나 유명한 사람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에녹이 인간이라면 누구나 경험하는 죽음이라고 하는 이 경험을 경험하지 않고 삶을 마무리한 사람이기 때문이죠.
그는 이 땅에서 죽음 대신에 하나님께서 데려가셨다라는 표현으로 성경에 나타난 인물입니다. 이러한 결과만을 놓고 보자면 그 삶은 미스테리나 판타지 영화 같다고 생각이 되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이런 임팩트 있는 마무리에 비해서 우리는 이 사람의 삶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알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본문에서 그의 삶을 구체적으로 기술하거나 언급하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성경에서 어떤 인물이나 사건에 대해서 얼마나 비중 있게 다루는가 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대로 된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일일이 다 알 수는 없지만 성경을 묵상하면서 한번 상상해 볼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 사람의 에녹의 삶을 나름대로 묵상하고 상상해 보면서 어쩌면 그의 삶에 우리의 시선을 확 사로잡을 것 같은 엄청난 사건들이 많지 않았을 수도 있겠다. 우리와 같이 그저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사람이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성경은 에녹의 삶에 대해서 단 한 문장으로 간결하게 이야기하는데 그것은 하나님과 동행하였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 22절을 보면 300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라고 기록이 되어 있고 24절에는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였더니 라고 쓰여 있습니다. 이 간결하고 담백한 한 문장이 300년이 넘는 그의 인생에 대한 요약이고 그가 죽음을 경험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그를 데려가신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동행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함께 길을 가는 것을 말합니다. 어쩌다 한번 마주치는 찰나의 관계가 아니라 꾸준히 함께하면서 순간순간을 공유하는 것이 동행입니다. 특별히 본문에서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였다라고 하는 것은 원어적 의미에서 그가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모양대로 삶을 살아가며 마치 부부가 한 몸을 이루는 것처럼 하나님과 매우 친밀하게 교제하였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신약성경 히브리서 11장에는 이러한 에녹의 삶에 대해서 믿음을 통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결국 이 에녹이라는 사람은 때로는 아주 천천히 또 때로는 빠르게 하나님의 뜻에 자신의 보폭을 맞추어 가면서 믿음을 통해 일상의 모든 순간을 하나님과 동행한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다이나믹한 흥행작에 관객이 몰리는 것처럼 대부분 우리는 에녹의 비범한 마지막에 대해서 쉽게 주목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주목하신 것은 아마 그가 아침에 눈을 떠서 일어나고 길을 가고 밥을 먹고 누군가를 만나고 헤어지는 그런 잔잔한 드라마 장르의 영화와 같이 흘러가듯 이어지는 일상의 순간들이었을 것입니다.
우리와 같이 어느 날은 기뻐하고 즐거워하기도 하고 또 어느 날은 슬픔에 눈물을 짓기도 하고 아픔과 고난에 힘겨운 날을 맞이하기도 하면서 그 모든 순간을 하나님을 놓치지 않고 매일매일 동행하였던 그런 일상 말이죠. 이렇게 평생 하나님과 동행하며 온전히 하나님 나라를 살아갔을 에녹과 같은 삶이야말로 하나님을 진정 기쁘시게 하는 삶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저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란 곧 스며드는 삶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삶의 일부에 잠시 잠깐 묻어나는 신앙이 아니라 일상의 모든 순간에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뜻이 스며들어서 자연스럽게 녹아나는 그런 삶. 그래서 당장 눈에 띄는 화려한 빛깔의 겉모습이 아닐지라도 속까지 깊이 스며들어서 믿음의 빛깔을 한결같이 은은하게 바라는 그런 삶입니다. 현실의 자리와 신앙의 자리가 분리되지 않고 일상의 자리에 스며드는 하나님 나라를 누리면서 살아내는 그 삶이야말로 우리가 진정 추구해야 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성경에서는 이와 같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본문을 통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의 본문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가 6장 8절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가 6장 8절의 말씀을 읽습니다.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아멘. 이 본문은 미가 선지자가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삶의 모습이 어떠한 것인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말씀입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굉장히 많은 문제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도 신앙의 태도 면에 있어서 진실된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기보다 종교적인 의무감을 가지고 형식적인 제사나 혹은 물질적인 재물에 지나치게 집중한다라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에 대해 미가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원하시는 것은 완벽한 모양의 종교적인 행위나 값비싼 물질이 아니라 우리가 진심으로 하나님과 인격적인 교제를 나누면서 삶을 변화시켜 나가는 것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일상생활 속에서 의를 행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겸손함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 이것은 곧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의 모습입니다.
이것은 그저 이스라엘 백성에게만 요구하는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자녀들에게, 그 모든 백성들에게 동일하게 요구하고 계시는 삶의 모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말과 행동, 그리고 일상생활 속에서 하는 크고 작은 선택과 결정들, 또 이웃과 관계 맺는 것 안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또 하나님의 공의가 스며들기를 요구하시며 또한 겸손함으로 내딛는 삶의 걸음걸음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깊이 스며들어오기를 원하시는 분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진심으로 기뻐하시는 분이신 것이죠. 우리는 요즘 코로나로 인해서 참 힘든 시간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특별히 교회 안에서 이루어지는 다양한 예배와 모임들을 할 수 없게 제한을 받게 되면서 신앙생활에 있어서 참으로 쉽지 않은 때를 보내게 되었습니다. 이 시간은 우리가 함께 드리던 예배나 또 서로 은혜와 또 삶을 나누면서 교제하는 그 모임들이 얼마나 중요하고 또 소중하였는가 하는 것을 깨닫게 해줌과 동시에 다른 한편으로는 우리로 하여금 신앙인으로서 스스로의 일상적인 신앙의 모습에 대해서 돌아보게 하고 내 삶의 자리에서 내가 얼마나 하나님과 깊이 동행했는가 하는 것을 적나라하게 마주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저는 우리 앞에 놓인 이러한 문제가 그저 넘어가야 하는 위기의 상황일 뿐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회복의 기회가 될 수 있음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우리의 일상의 자리에서 함께 하시며 하나님과 함께 발을 맞추어서 나란히 동행하는, 걸어가는 그 삶으로 우리를 초청하고 계십니다. 저와 이 자리에 모여있는 모든 사랑하는 신일의 성도님들이 일상의 자리 가운데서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고 또 깊이 교제하고 동행하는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평범한 삶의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스며들어오는 그 넘치는 감격과 은혜를 경험하고 회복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과의 동행의 여정을 담은 한편의 아름다운 영화와 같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면서 기도하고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언제나 우리와 함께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이 예배당의 문을 나서고 또한 다시 이 자리에서 만나는 그 시간까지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모습이 한결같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와 동행하기를 원하시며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 일상 속에 스며들어오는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나라를 느끼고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